카메라 들어갈게요. 거기 사운드 조정 좀 해주세요. 카메라 확인. 자, 거기 자 분장 시작.
예.
자, 이제 <clears throat> 쇼까지 이 분 남았어요. 카메라 조정 확인, 사운드 체크. 자, 들어갈게요.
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카메라 챙기고.
카메라 혹시 모르니까 이거 준비해놓고.
예, 저 이 분 뒤 들어갑니다. 준비하세요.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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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준비됐어요? 준비.
삼, 이, 일. 자, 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삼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성남 모학교에서 정모 선생님의 금품 비리가 돌고 있습니다. 한 학생의 제보로 들어온 이 소식은 정모 선생님의 학생과 시험 성적으로 이야기 도중 정모 선생님이 한 학생에게 점수를 올려주는 조건으로 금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해당 교육청은 해당 선생님의 사임과 해당 학교에 징계를 내리는 것으로 결정한 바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시내 버스 운송 사업에서 전국적으로 버스 파업에 대한 문제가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곧 다가오는 십오일 전국적으로 버스 파업이 확정되었는데요. 곧 다가오는 십오일에 국민들이 입을 피해가 걱정이 됩니다. 이에 대해 대책은 아직 나오지 않아 국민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현재 테크타워에서 불꽃축제 도중 화재가 발생한 현장에 피해자가 생긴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진아 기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는 이십삼일 날간 진행되는 이 소리 뭐야?
지금 이 뉴스 보고 계시죠?
어? 지금 이거 뭐야? 아씨.
잘 듣고 계시죠? 이제 삼십 분 뒤면 배우 김희선 씨를 살해할 겁니다.
잠시 방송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아니 씨, 죽일 거라니까? 내 말이 장난 같지?
야, 미친놈 말 계속 들을 거야?
정우 씨, 욕했습니까?
빨리 전화 끊어. 아씨.
아, 정우 씨는 내 요구 조건만 들어주면 되는데.
저런 거 들을 시간 없어. 빨리 연결 끊어.
정우 씨,
야, 뭐해? 빨리 끊으라고.
지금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는 것 같은데.
방금 들어온 긴급 속보입니다. 오후 다섯 시 십육 분경 연예인 김희선 씨가 장소 이동 중 지나가던 행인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지금 다른 방송국 뉴스 보이죠?
씨발 뭐야 이거.
지금 이게 왜 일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이요?
뭘 바라고 이런 짓을 벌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
연결 끊겼습니다. 다시 들어갈까요?
네, 저는 괜찮아요.
광고 들어가기 십 초 전입니다. 준비해주세요. 삼, 이, 일, 큐!
잠시 방송 상태가 고르지 않은 점 사과의 말씀 올립니다. 계속해서 뉴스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뭐야, 또 연결된 거야?
정훈씨,
뭐라는 거야 도대체?
의자 밑에 확인하세요.
뭐야 이거? 보도국장을 불러와 달라? 무슨 일을 벌일라 이런 거야?
아까 배우 죽은 거 봤죠? 또 희생자를 내고 싶어?
미친 새끼 씨.
정훈씨 어떡할까요?
이 상황에 보도국장을 어떻게 불러?
그럼 이 상태로 진행되지도 않은 뉴스를 계속 진행하시겠다는 건가요?
형, 뉴스 보고 있어요?
너 왜? 대체 누가 저런 상황을 벌이고 있는 거야?
전에 일하던 여기서 일하던 미친 새끼가 있는데 지금 상황을 벌이고 있어. 요구하는 게 있는데 형을 불러달라는데?
뭔데? 나를?
어.
왜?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모르지.
일단 알겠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형 왔어? 그러니까 뉴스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자꾸 연결이 혼선이 되더라고.
어. 혼선이 됐다고?
어, 원래 안 그랬는데 갑자기 혼선이 되는 거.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잖아.
그러니까
야, 노미선 전화한다.
누구야?
여보세요?
보도국장 오셨나?
국장님, 범인입니다.
여보세요? 너 미쳤어? 왜 그러는 건데?
아이고, 국장님.
네가 원하는 게 뭔데?
제가 못 받은 돈 지금 보내는 계좌번호
알겠어. 일단 보내줄 테니까 지금 당장 그만둬.
이쪽으로 당장 돈 보내주시죠.
진짜 보내주려고?
국장님, 지금 경찰서에서 연락 왔어요. 계좌 추적 중이랍니다.
아 그래, 찾던, 찾고 있다니까 일단 돈 보내주자고.
일단 알겠어.
이걸로 통화하시면 됩니다.
알겠어.
자, 국장님 전화 연결해드릴게요.
어. 야, 잘 받았냐?
이걸 진짜 보냈네?
뭐 임마?
전화기 밑에 보세요.
야, 저기 전화기 밑에 확인해봐.
저기 책상 어디?
전화기 밑에 확인해봐.
뭐지 이게?
복직을 시켜달라?
뭔데?
형 이것 좀 봐봐.
뭔데 그래?
복직 좀 시켜달라는데?
복직? 야, 미쳤어? 복직이 무슨 개나 소나 하는 것도 아니고.
아, 그래서 뭐 안 해주시겠다?
뭐?
그럼 이 사람 네가 죽이는 거다.
뭐? 누굴 죽여? 야, 너 발 다 했어?
야, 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얘 왜 이래?
야, 왜 이래?
얘 왜 이래?
좀 중단해야 될 것 같은데?
너 진짜 미쳤어? 막 나가네?
지금 쓰러진 놈 봤지?
아씨, 왜 자꾸 사람 죽이는 건데?
저 사람 네가 죽인 거야.
너가 사람을 죽였잖아.
<laughs>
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준데 왜 그러는데?
너는 내가 지금 왜 이러는지 모를 거야. 조건 안 들어주면 또 한 명의 희생자가 나온다?
지금 나 협박하냐?
그럼 놀아주는 걸로 보이냐?
범인 정보 찾았습니다.
아, 그래? 누군데?
전에 일하던 유재훈 기자입니다.
너 지금 실수하는 거야.
방금 들어온 좋은 뉴스입니다. 큰 화제가 됐던 에스티에스 방송국과 관련된 범인이 살인 및 협박죄로 구속되었습니다. 현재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서
레디 액션.
바꾸세요.
바꿔주세요.
카메라 롤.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아, 너무 힘들다.
입니다.
너무 힘들다. 속 보입니다. 속 안 보이게 해주세요.
제가 이러지 마봐.
야, 이 소리 뭐야?
왔다 가, 가는 거라 벌, 벌써
벌써 야, 그런.
또 다?
액션.
십오 일에 국민들이 입을 피해가 걱정이 됩니다.
지금 계속 추측 계속 추적하고 있고.